쿠팡에서 20만원에 판매되는 잔디깎기 세트가 지금 링크를 클릭하면 단 58,900원, 두 번째 세트 구매 시 단 2만원. 오늘 구매하시면 교체용 칼날 9개와 예비 배터리 2개를 드립니다. 정말로 가성비 최고입니다. 이 전동 잔디깎기는 독일에서 농장을 운영하는 친구가 추천해준 제품입니다. 최신 독일산 순수 브러시리스 모터와 순환 모터를 탑재하여 기존 잔디깎기보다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단 3초 만에 1제곱미터의 잡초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으며 이 잔디깎기를 사용하면 한 사람이 2배의 속도로 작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5명의 일을 해내며 하루에 일주일치 작업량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. 출력은 3580W, 회전 속도는 분당 6000회전으로 동일한 장소의 잡초를 반복해서 청소할 필요가 없습니다. 또한 선의 리튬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완충 시 5000제곱미터의 면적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. 소음도 없고 배기가스도 없으며 전체 무게는 단 8kg이므로 하루 종일 작업해도 팔이 피곤하지 않습니다. 노인들도 한 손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길이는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며 허리를 굽힐 필요가 없습니다. 몸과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. 긴 사용시간, 한 번 충전으로 한 달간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. 독일 제조, 30년 동안 녹슬지 않으며 물에 닿아도 녹슬지 않습니다. 평지, 경사지, 습지에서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품질이 우수하여 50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브랜드 유일의 제조업체로서 오늘 역사상 최저 가격으로 100대를 판매합니다. 지금 주문하시면 10년 보증과 14일 무료 사용 혜택을 드립니다. 만족하지 않으시면 언제든지 환불해드리니 서둘러 주문하세요.
満足いただけない場合はいつでも返金いたしますので、お早めにご注文ください。